다 찌그러지고 말 거야.
빠져나가야 해.
나한테 맡겨. 예. 랩터카 출동! 좋아, 간다! 랩터카 dino 모드로 변신! 이봐 꿈틀이, 우리한테 이상한 환상을 보여줬겠다! 랩터 발차기! 하! 지금이야! 감는 힘이 약해졌어!
루시오, 로봇 합체 준비해!
랩터 트론 합체!
랩터 트론
액션 준비 완료!
랩터 소드
장착! 랩터 소드 공격 준비! 랩터 소드 스매시! 갈고리 발사! 당겨! 끝! 조금만 더!
안 돼! 너무 강해! 다른 공격을 시도해보자!
좋은 수가 있어! 오즈, 퀀텀 에너지를 케이블로 전달해줘! 알았어! 퀀텀 쇼! 야!